유월 이십사일 수요일 말씀 나눔입니다. 오늘 본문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하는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어떤 어려움도 복음을 막지 못합니다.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확산되는 것은 참으로 놀랍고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반대하는 사람들이 아무리 막고 방해하고 심지어 죽여도 복음은 전파됐습니다. 핍박자가 변하여서 전도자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바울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말씀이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복음의 능력을 알고 또 복음의 능력을 소유한 사람이고 성령께서 함께하시는 성령의 권능이 임하는 사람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바울과 바나바를 전도자로 세웠습니다. 두 사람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렀습니다. 회당을 찾았습니다. 회당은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구약 성경도 읽고 공동체를 형성하는 장소가 회당이었습니다. 바울은 어느 지역을 가든지 그 지역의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회당을 먼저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읽은 후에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전했던 복음의 핵심이 요약되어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조상들의 애굽에서 살았던 종살이 그리고 출애굽 광야 생활을 말합니다. 이어서 가나안 정복과 사무엘, 사울 왕, 다윗 왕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실 메시아가 이미 예언되었음을 말하고 세례 요한이 미리 말하던, 말해왔던 약속의 자손, 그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이 죽음과 부활은 이미 성경에 기록된 대로 성취되었음을 증거합니다. 이것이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인 것이죠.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증거했습니다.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구세주이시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전했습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에서 복음을 전한 후에 나가는 바울과 바나바를 붙잡고 다음 안식일에 와서 또 이 말씀을 전해달라고 사람들이 요청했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사람들이 믿기 시작했습니다. 사십사 절입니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상황이 이쯤 되니 유대인들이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사십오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하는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그냥 듣고만 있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가 전하는 복음을 믿기 시작하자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반박하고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는 유대인들이 율법을 가르치면 사람들이 회당에 모여들었고 회당에 심지어 유대인이 아니었던 사람들도 이방인들도 유대교를 믿고 유대 신자가 되는 사람들이 많았었거든요. 한 도시에, 로마 식민 도시에 유대인들의 회당이 있고 그 회당을 중심으로 사람들의 영적인 생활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이죠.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은 모세를 믿으라고, 율법을 지키라고, 할례와 제사를 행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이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합니다. 죄와 사망에서, 율법에서 해방되었다고 선언합니다. 할례를 하려거든 마음에 하라 합니다. 제사도 끝났다고 가르쳐줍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단번에 자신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 드림으로 이제 제사가 완결되었다고 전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선언합니다. 복음이 이러하니 유대인들이 시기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다 유대교를 떠나서 예수님을 믿게 생겼습니다. 이미 온 무리가 관심을 가지고 듣기 위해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청하는 대로 계속해서 말씀이 전해지고 사람들이 들으면 더 많은 사람들이 믿고 회당은 텅텅 비게 될 것만 같습니다. 그래서 비방합니다.
예수님을 반박하고 십자가를 비방합니다. 예수님을 비방하고 십자가를 반박합니다. 부활을, 영생을 비방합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자기 자신을 사랑하셔서 오셔서 죽으시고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비방하고 반박합니다. 이에 바울과 바나바가 결단을 내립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마땅히 먼저 전할 대상은 유대인들입니다. 곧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 사랑하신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으며 이제는 비방하고 또 반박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에게는 타고난 유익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먼저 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믿지를 않으니 그 유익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스스로 자처했습니다. 스스로가 나는 영생 못할 사람, 나는 은혜 받기에 합당하지 않은, 않은 사람으로 자처한 꼴입니다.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복음을 비방하고 반박하는 자들에게서 떠나서 이방인들에게로 가라고 명하십니다. 그래도 이스라엘이니까, 그래도 먼저 사랑하신 백성이니까 복음을 먼저 듣게 하였는데 듣지를 않으니, 거절하니, 반박하니 이제 이방인을 향해 그 방향이 돌려집니다. 복음을 거절하는 유대인들을 두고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선언하고 주님의 명령을 의지하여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대인들과는 다른 구약 성경도 없고 하나님도 율법도 모르는 장차 오실 예수님을 예언한 선지자들의 말씀도 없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리하였더니 이 소식을 들은 이방인들이 기뻐했습니다. 찬송했습니다. 믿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유대인들은 마땅히 먼저 복음을 들을 자격이 있어서 먼저 사랑하셔서 복음 전한 그 사람들은 비방하고 반박을 했는데 이방인들은 찬송하고 믿고 있습니다. 사십팔 절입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이것입니다. 첫째는 복음은 미움을 받습니다. 세상은 빛을 미워합니다. 그래서 어둠에 숨어 들어갑니다. 하나님을 피합니다. 복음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미워하고 복음 전하는 사람도 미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거절합니다. 복음을 거절합니다. 나는 괜찮다고 합니다. 나는 복음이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죽어가는 환자가 피를 많이 흘려서 수혈이 필요한데 수혈을 거부해요. 배가 고파 주린 사람이 있는데 먹어야 사는데 음식을 거부해요. 죽어가는 사람이, 다친 사람이 의사가 필요 없다고 말하고 굶주린 사람이 양식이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뱀에 물려 죽어가는 사람이 나무에 들린 놋뱀을 보면 산다 말을 해주어도 눈길을 돌리지 않고 그저 죽어가듯이 허물과 죄로 죽은 사람이 영생이 눈앞에 있는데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거부하고 비방하고 반박합니다. 구원받기에, 영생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스스로 자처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거절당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선지자들도 조롱을 받고 때로는 매도 맞고 돌에 맞기도 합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어찌할꼬 가슴을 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전하는 그 사람을 두고 저걸 어찌할꼬 하면서 던질 돌을 찾습니다. 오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도 거절당하고 비방받고 반박을 당합니다. 하지만 이상히 여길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도 복음 전할 때 미움받을 것입니다. 거절당할 것입니다. 하지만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거절하는 것은 여러분이 아니라 주님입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을 거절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하나님을 거절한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거절당한 것이 아니니 거절감에 빠질 필요는 없겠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거절당한 것이니 그것을 슬퍼하고 아쉬워해야 하겠습니다. 내가 거절당해서 슬프고 아쉬운 것보다 주님이, 주님의 복음이 거절당한 것이 더 슬픈 믿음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거절당한 복음의 능력, 그 은혜가 다른 곳으로 간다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에 기록된 잔치 비유를 통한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이 나는 밭을 사서 못 간다. 나는 소를 사서 못 간다. 나는 장가가서 나는 결혼식 했기 때문에 못 간다 거절하면 그 잔치 자리는 다른 사람들이 초대를 받아서 강권함을 받아서 차지하고 누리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가로 나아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또한 보내심을 받은 제자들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라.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절하고 반박하고 비방하면서 스스로 영생 못할 자 자처하니까 복음이 다른 곳으로 흘러갔습니다. 능력도 은혜도 다른 곳으로 갔습니다. 복음과 함께 영생도 구원도 다른 곳으로 이방인에게로 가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거절로 끝나지 않습니다. 비가 내려와서 다시 하늘로 돌아가지 않듯이 살아 운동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작정된 자를 구원에 이르게 하십니다. 거절당하는 것 두려워하지 마세요. 혹 거절을 당하여도 그 은혜가, 그 복이 누군가에게는 가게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말씀의 능력이 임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제자들이 그랬듯이 여러분이 복음 전하는 것 거절하면 그 말씀에 담긴 복이 여러분에게 돌아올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나 복받자고 전도하면서 믿지 마라 믿지 마라 하시지는 마시고요. 세 번째로 말씀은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유대인들의 거절에도 불구하고 복음은 전파됐고 작정된 자는 다 믿었고 그 결과로 그 지방에 말씀이 두루 퍼졌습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이 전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승리합니다. 이 승리의 말씀을 바로 여러분이 전하시기 바랍니다. 유대인들이 거절했어도 그 말씀은 그 온 지방에 두루 퍼졌고 많은 사람들이 믿었습니다. 누가 안 믿었다고 해서 그 말씀이 막힌 것이 아닙니다. 물이 낮은 곳으로 계속해서 흐르듯이 스스로 교만하고 자고한 유대인들이 거절하자 그 유대인들에게서 비껴간 말씀은 유대인들이 낮고 천하게 여긴 이방인들에게 이르러서 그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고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였습니다. 누가 안 믿었다고 해도 하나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반드시 세워집니다.
누가 안 전했다고 해도 복음은 반드시 전파됩니다. 돌들이 소리를 질러서라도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는다는 이 영생의 복된 소식은 전파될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듣는 사람들이 거절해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복음의 능력을 신뢰해야 하겠습니다. 누가 믿지 않는다고 해도 그 말씀의 능력 흐르고 흘러 구원의 강물 이름을 믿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막을 수 없는 하나님 말씀의 강력한 흐름이 다른 누구가 아닌 바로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여러분의 손길을 통해서 이 땅에 전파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말씀이 함께하고 능력이 함께하는 능력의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이 증거될 때 우리와 함께하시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동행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능력의 말씀을 전하는 증거자들, 전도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전하는 복음이 거절당해도 상심하지 않고 끝까지 이를 이루시는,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